짠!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는 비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비도 걸치고요. 잠잘 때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맞아요. 귀여운 잠옷을 입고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잠잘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규칙에 잘 맞추어서 변신해야 돼요, 친구들. 옆집 친구들 집에 놀러 갔는데 앞치마를 두르고 갈 수 없잖아요, 그쵸? <laughs>
세미TV.
안녕! 세미TV의 세미 언니예요. 친구들, 오늘 세미 언니가 친구들이랑 함께 해볼 놀이는요, 바로 바로 세미 언니의 변신이에요. 이렇게 예쁜 옷도 좋아하고 예쁜 모자도 좋아하는 세미 언니가 변신을 하는 데는 규칙이 있다고 해요. 어떤 규칙에 맞춰서 어떤 변신을 하게 될지 우리 친구들도 같이 확인해주세요. 먼저 예쁜 모자를 골라보도록 할게요. 모자야 나와라 뚝딱! 자, 이렇게 세미 언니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세 가지 모자가 나왔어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모자 장사하러 나온 것 같잖아요. 자, 먼저 그럼 어떨 때 어떤 모자를 쓰는지 세미 언니가 규칙을 알려줄게요. 먼저 첫 번째 밀짚 모자예요. 세미 언니는 해변에 갈 때 밀짚 모자를 써요. 두 번째, 따뜻한 털모자죠. 세미 언니는 추운 겨울에 눈이 올 때, 눈싸움하러 나갈 때 이렇게 따뜻한 털모자를 써요. 세 번째, 친구들 이게 뭔지 궁금하지 않아요? 짠! 케이크예요, 케이크. 케이크 모양의 모자예요. 세미 언니는 생일 파티 갈 때 케이크 모자를 써요. 눈이 펑펑 오는 날 눈썰매장에 갈 거래요. 눈썰매장이 추운 겨울이죠. 그럼 어떤 모자를 써야 할까요? 맞아요. 이 털모자예요. 털모자. 으짜, 으짜. 볼이 없는데 괜찮나요? 자, 따뜻해졌어요. 세미 언니는 이제 스키 타러 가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예요. 이번에는 오! 노리맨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노리맨이 생일 파티를 하는데 세미 언니를 초대했네요. 자, 생일 파티가 있으니 세미 언니는 어떤 모자를 써야 할까요? 맞았어요. 짠! 생일 케이크 모자예요. 노리맨, 세미 언니가 선물이에요. 이러고 가면 노리맨이 정말 좋아하겠죠? 짜자잔! 노리맨 생일 축하해요.
세 번째예요. 마지막으로 무더운 여름 바닷가로 여행을 간대요. 여름날 바다로 여행 갈 땐 어떤 모자를 쓸까요? 맞아요. 밀짚 모자를 쓰고 이렇게 바다 냄새를 맡으며 해변가를 걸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옷이에요. 옷. 이번에도 상황에 맞게 세미 언니가 입어야 하는 옷을 우리 친구들이 골라주세요. 먼저 규칙을 알려줄게요. 세미 언니는 먼저 요리할 때 이렇게 예쁜 핑크색 앞치마를 해요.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는 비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비도 걸치고요. 마지막으로 세미 언니는 잠잘 때 귀여운 곰돌이가 그려져 있는 잠옷을 입고 자요. 자, 이렇게 세미 언니가 옷을 입을 때 규칙을 알려줬어요. 자, 그럼 세미 언니의 하루를 살펴보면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오후가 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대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무슨 옷을 입어야 할까요? 맞아요. 비 올 때는 우비를 입어야 해요. 세미 언니도 우비를 입을게요. 자, 집에 무사히 잘 도착했어요. 저녁이 되어서 세미 언니는 엄마와 함께 파스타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요리를 할 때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맞아요. 예쁜 핑크색 앞치마를 둘러줄게요. 자, 어느덧 밤이 되어서 세미 언니는 잠잘 시간이 됐네요. 잠잘 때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맞아요. 귀여운 잠옷을 입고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잠잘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세미 언니가 규칙에 맞게 변신해보는 샤라락 샤라락 변신해보는 놀이를 함께 해보았어요. 규칙에 잘 맞추어서 변신해야 돼요, 친구들. 옆집 친구네 집에 놀러 가는데 앞치마를 두르고 갈 순 없잖아요, 그쵸? <laughs> 이 외에도 오늘 세미 언니랑 만들어본 규칙 외에도 더 많은 규칙을 만들어서 다양한 변신놀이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세미 언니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놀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